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여러분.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폭군에서 임상 역을 맡은 차승원,
최국장 역을 맡은 김선호,
폴 역을 맡은 김강우,
최자경 역을 맡은 조윤수입니다.
예, 지금부터 폭군 릴레이 그림 퀴즈를 시작할 건데요.
폭군에서 중요한 여러 키워드들을 저희가 릴레이 그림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키워드를 맞힐 때마다 여러분들을 위해 무려 디즈니 플러스 3개월 구독권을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요.
무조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파이팅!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저는 또
잘 그리시네요.
좀 그립니다.
그림에는 약한데.
소질이.
느낌이 있는 편이에요.
그림 잘 그리고.
그러면은 조윤수 배우가
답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고 셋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기 있구나. 스케치북. 아, 오케이.
저거 어떻게 그려?
뭐지?
뭐야?
아, 이어서.
아, 자. 자. 자,
화이팅.
아, 이어서 한다고?
화이팅.
저 그림 좀 그립니다. 진짜로.
아이씨, 진짜.
끝났어, 끝났어.
어? 그냥 끝이에요? 아, 세 명이 한 번씩.
이게 무슨 무례한 행동이야.
<laughs> 이거 유행어다.
이게 뭐야?
유행어. 유행어. 봐봐. 표정 좀 봐봐요.
아, 이게 저걸 그렸어야 되는데.
이거 왜 양갈래를 하는 거지?
양갈.
아, 이거 좀 어렵다, 이게.
어렵긴 해.
어려워.
뭐야?
폭군?
그리고.
그런데.
폭군? 프로그램?
그렇지!
이게 되네.
됐지. 아니, 원래 이거를 했어야 돼, 이거를.
와!
이거를.
아, 그러네.
했어야 되는데. 그지?
제가 맞출까요?
네가 맞춰라.
네, 제가 맞추겠습니다.
네가 먼저 그려.
제가 제일
네가 그려봐. 15초.
아, 큰일 났다.
아, 근데 스타트가 중요하긴 한가 보다.
그래, 그거를 딱 해야 돼, 저거를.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저, 아이.
선배님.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이렇구나, 심정이.
왜? 왜? 됐잖아.
나 이거 바로 알지?
이거 혹시 <laughs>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 가운데 글씨는 누가 쓰시죠?
어,
파란 펜을 주인.
색깔을 보면 되죠.
<laughs>
색깔.
정답! 배달.
어, 어.
아,
아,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아니, 선배님, 근데
어, 어.
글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게 몰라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강호가 안 되나?
제가 이제
선배님.
아.
돌아가면서
그리고 손을 네가 스타트 해라.
예, 제가 한번. <laughs>
네가 스타트. 예, 어.
어.
응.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건가 본데.
너무 쉬워, 이건. 이게 진짜 쉬워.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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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다.
창문으로
자.
오케이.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자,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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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오케이.
끝, 끝, 끝. 그렇지. 끝.
아, 이거는
그럼 뭐.
볼까요? 아, 네.
짠.
아유, 참. 정답! 기차.
오케이.
오케이. 역시.
선배님, 근데 저는 이거 자체를 연결하려고 했거든요. 이거 이제 기차로 이렇게 연결하려고 했는데.
그냥. 네모가 그려지는 순간, 어?
근데
네네네.
아, 나는.
왜냐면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양만 그리면 돼. 그럼 한 양만 그리면 돼.
아.
근데 기차에서 다 맞춰줬어.
나는 도저히 못 맞췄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
그럼 이제 예, 앉으시고.
그러면 제가 앉을까요? 자.
에?
야, 이다야.
어떡해.
어려운 거지.
저거 어떻게 해?
어렵지?
네.
어, 어.
어? 가자, 윤수야, 가자. 내가 할 게 없어. 내가 할 게 없어.
야, 머리라도 해. 야,
야, 이거 너무 잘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뭐야.
답을 들으시면 생각보다 잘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야, 도저히 모르겠다, 이거.
정말요? 정말요?
아, 저게 뭐야.
되게 괜찮은데?
야,
아니, 그러니까 대충 생각나는 건 있거든.
그지, 그지.
저게 지금 두 명의 자아잖아. 아, 저거를 그렇다고 자경은 아닐 거 아니야. 정답. 이중인. 야, 그림 뭐냐?
아니, 저희 되게.
아니, 차라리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아, 나는 자경이가 답일 줄 알고, 그러면 자경이었으면은 뭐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야.
아,
그지? 그지?
아, 그러네.
근데 더러우니까 이렇게.
<laughs>
그런 거.
아, 진짜.
아하.
이거 뭐.
와. <laughs> 이거 됐잖아, 이건.
야, 이거는 뭐.
들어갖고, 됐어, 됐어.
아, 좋다. 그렇지.
예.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아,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이거.
됐어. 야, 이 정도면 뭐.
아, 이거 잘못했다가는? <laughs> 이거 약간.
네. <laughs>
야, 이걸 모른다고?
근데 승훈 선배님이 스타트를 끊었고 다 하셨어, 진짜로. 근데 우리는 부연 설명만.
아, 모용이가 좋아하는.
오호.
그렇지.
정답! 해장국?
그렇지! 야, 테이블은 신의 한 수야, 신의 한 수.
아이, 컬러감도 아주 그냥 조화가 이거는 좀
아, 완전 신의 한 수야, 저거.
컬러도 되게
지우기가 아까운데요?
그리고 나는 이거 굉장히 묘기 아니야?
예,
이렇게 세운다는 거? 아니, 수저하고 젓가락이 서 있잖아. 묘기야, 묘기. 봐.
꽂아놨지 거의.
야.
예.
만약에 잘못 보면 제사상 같기도 하고.
저 약간 <laughs> 네, 그건 줄 알고.
약간 그렇지, 약간 헷갈렸지.
근데 아무래도 저는 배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laughs>
한 방에 <laughs> 한 방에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laughs>
네.
아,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아, 네, 열심히 해본다고 해봤는데 이게 여러분들도 재밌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온 키워드들이 과연 무엇을 뜻하는지 궁금하시다면
디즈니 플러스 추격 액션 스릴러 폭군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 모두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모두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